자, 그 다음 팔 번 문제. 무슨 연결이에요?
혼합.
이게 혼합이야? 병렬이잖아. 자, 병렬 연결이니까 무슨 값이 같다고? 전압값. 그래서 여기도 육 볼트, 육 볼트. 그럼 이제 뭐만 하면 게임 끝나? I 값만. I는 R분의 V. 그래서 얼마? 삼 암페어. R분의 V 몇 암페어? 육 암페어죠. 그럼 처음에 들어간 게 몇 암페어가 되겠어? 위로 세 명, 아래로 여섯 명이니까 구 암페어가 들어갔겠지. 그치? 그 다음 여기서 이제 전체 저항도 구할 수 있는데 전체 저항 구할 수 있는 방법이 세 가지가 있어요. 전체 저항 구하는 거 한번 보자. 일 번 원리 원칙적으로 구하는 방법. R분의 일은 자 이분의 일 더하기 일분의 일. 그런 다음에 계산하면 되겠지. 그치? 그 다음 이 번. 이 번은 저항이 병렬 연결인데 어떻게 돼 있어요? 두 개짜리야. 그래서 얘는 합분의 곱으로 우리가 구할 수 있지. 그흐. 그래서 합은 얼마야? 삼. 곱은 얼마야? 이. 그래서 삼분의 이 옴. 이렇게 구할 수 있고요. 그 다음 세 번째. 세 번째는요. 육 볼트하고 구 암페어를 니들이 찾았잖아. 그렇기 때문에 저걸 이용해도 되죠. R은 I분의 V, 옴의 법칙 그냥 직접 집어넣는 거죠. 그래서 I가 얼마예요? 구. V가 얼마예요? 육. 그래서 얼마가 나와? 삼분의 이 옴 이렇게 해도 되죠. 그래서 총 세 가지 방법이 있어요. 근데 문제가 있죠. 현재 이게 없어. 이거 없으면 이 방법 삼 번 쓸 수 있어 없어? 없죠. 그 다음 이거는 여기 저항이 두 개일 때만 쓰는 거야. 만약에 한 줄 더 있어. 그럼 이거 써 못 써? 못 써. 이거밖에 못 씁니다. 그래서 전부 다 알아두세요. 아시겠습니까? 됐죠? 자, 일 번부터 전체 저항은 삼이다. 땡. 얼마예요? 삼분의 이 옴. 일 옴에 흐르는 전류는 육 암페어죠. 일 옴에 흐르는 전압은 육 볼트. 맞죠? 사, 그 다음 사 번 이 옴에 걸리는 전압은 똑같이 육 볼트. 왜? 병렬이니까. 전류기에 흐르는 거 여기가 이거하고 똑같죠? 그래서 얘는 구죠. 정답 몇 번? 삼 번. 자, 그 다음 구 번, 십 번. 무슨 연결? 병렬이죠. 자, 병렬이니까 역시 마찬가지로 똑같이 푸시면 됩니다. 무슨 값이 같다고? 전압값이. 그래서 여기도 몇 볼트? 사 볼트. 여기도 몇 볼트? 사 볼트. 그럼 뭐만 몰라? I 값만 모르죠? I는 R분의 V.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나와? 삼분의 사 암페어. R분의 V 육분의 사인데 우리는 육분의 사라고 안 써. 삼분의 이 암페어. 그러면 현재 들어간 값이 위 삼분의 사, 아래 삼분의 이니까 다시 합쳐지겠지. 그럼 삼분의 육이야. 그래서 요 전류계는 몇 암페어 걸러? 이 암페어. 됐죠? 자, 그러면 일단 여기 끝났고요. 이제 구 번부터 문제 풀어보자. 자, 합성저항의 크기 구하세요. 세 가지 방법이 있다고 했어. 그치? 근데 우린 두 개짜리니까 한 방에 구하자. 합분의 곱, 합은 얼마? 구. 곱은 얼마? 팔. 그래서 얼마가 나와? 이 옴. 됐고요. 자, 그 다음 두 저항이 흐르는 전류합은 얼마냐? 삼분의 사와 삼분의 이를 더하니까 정답은 이 암페어죠. 사 번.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문제는 조금 애매모호해요. 왜? 선생님, 왜? 전압 모르는데요? 그럼 자, 풀이 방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뭐라고?
두 가지.
풀이 방법 두 가지. 자, 전압 모르잖아, 이거. 모르면 어떻게 하면 돼? 전압을 니들이 가정하면 돼. 그래서 전압을 뭐라고 가정하는 게 좋을까? 야, 봐봐. 이십하고 사십 있으니까 이십하고 사십이 배수 쓰는 게 제일 좋지. 근데 여기다 십이만 오천육백삼십이 뭐 이렇게 쓰면 되겠니?
아니요.
안 돼. 그러지 마. 알겠니? 그래서 나는 사십 볼트라고 할게. 몇 볼트?
사십.
사십 볼트. 그러면 잘 봐. 여기도 몇 볼트야? 사십 볼트. 여기도 몇 볼트? 사십 볼트. 그럼 뭐만 하면 게임 끝나? 어이까. I는 R분의 V. 그럼 몇 암페어? 이 암페어. R분의 V 몇 암페어? 일 암페어. 그러니까 이 대 일 나오지. 그래서 정답 이 대 일, 사 번. 이렇게 구해도 되고요. 그지? 아니면 두 번째. 아까 누누이 얘기했죠? 전기에서 뭔가 허전하고 답답하고 미치고 환장하고 팔짝 뛰고 돌아버리면 누구한테 옴을 쳐가라겠어?
오멘.
그렇죠. 옴의 법칙. 그래서 V는 I 곱하기 R 맞아요? 됐니? 그래서 지금 현재 병렬 연결이니까 V 값이 일정하잖아. 그럼 I하고 R은 무슨 관계야? 반비례. 그래서 지금 현재 R의 비율이 일 대 이잖아. 그럼 I의 비율은 몇 대면? 이 대 일. 이렇게 구해도 되죠. 됐죠? 됐니?
네.
자, 지웁니다. 자, 그 다음 십이 번입니다. 자, 십이 번은 이제 병렬 연결인데 어떻게 되어 있어? 어떻게 되어 있어? 세 개짜리죠? 그치? 자, 한번 먼저 문제하고 상관없는 얘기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전체 저항 구하래. 그럼 어떻게 구해야 돼? 어쩔 수 없어. 어떻게, 어떻게 해야 돼?
원리대로.
원래대로 십분의 일 더하기 이십분의 일 더하기 삼십분의 일 해서 전체 저항 다 구하셔야 돼요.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자. 현재 무슨 연결이야? 병렬 연결이야. 병렬 연결에서 볼 것도 없이 V값의 비율은 일 대 일 대 일이죠. 나 직접 구하는 거 아니다. 그 다음 그렇다면 이제 I값의 비율을 우리가 구해야 되는데 I값의 비율은 이렇게 구하는 게 원래 원칙적이죠. 여기 육 볼트 나와 있지. 그럼 여기도 몇 볼트야? 육 볼트. 여기도 몇 볼트? 육 볼트. 여기도 몇 볼트? 육 볼트. 맞아? 그럼 I 값만 구하면 게임 끝나죠? I는 어떻게 구해? R분의 V. 그럼 십분의 육이지. 그치? 그럼 오분의 삼이네? 얘 이십분의 육이죠?
네.
그치? 그럼 얼마야? 십분의 삼이네? 그럼 얘는 얼마야? 삼십분의 육이죠? 그치? 그럼 얼마야? 오분의 일 암페어.
일.
이렇게 구하는 게 원래 원칙적이야. 그런데 문제가 있어. 야, 이 문제가 친절한 문제니까 이렇게 써있지. 그래서 그냥 직접 구하면 되지. 근데 이게 없다고 쳐봐.
어떻게 풀 거야? 안 풀어? 선생님, 그러면요 십과 이십과 삼십의 배수를 아무거나 집어넣어요. 그래도 돼요. 그래도 됩니다. 알겠어? 그래서 십, 이십, 삼십의 배수니까 육십, 육십, 육십 해놓고 문제를 풀어도 돼. 그래도 상관없어. 그래, 그런 애들 똘똘한 거야. 근데 난 그런 생각도 못해. 그럼 어떡하냐 이거지. 미치겠지. 답답하지. 돌아버리겠죠. 누구한테 문제? 그래, 옴의 법칙. 그래서 요때 V는 I 곱하기 R을 쓰는 거야. 그래서 병렬 연결이니까 V 값이 일정하고 I하고 R은 무슨 관계? 반비례다. 이걸 이용하는 거죠. 그치? 그래서 지금 현재 R의 비율이 몇 대 몇인지 친절하게 나와 있어요. 일, 이, 삼이야. 뭐라고? 일, 이, 삼. 자, 여기서 짚고 넘어갈 거. 얘들아, 반비례 뜻이 뭐죠? 그렇지. 역수에 비례하는 거죠. 그래서 요 I의 값의 비율은 일분의 일 대 이분의 일 대 삼분의 일 이렇게 하시는 거야. 이거 통분시켜야 되죠? 그러니까 정답이 얼마가 나와? 육 대 삼 대 이가 나오죠. 그래서 정답은요, 육, 삼, 이 둘 중에 하나 일, 일, 일. 정답 몇 번? 오 번. 됐습니까? 됐어요? 그래서 개인적으로는요, 이런 거 많이 쓰세요. 아시겠지? 자, 지워도 됩니까? 지웁니다.
네.
자, 그 다음 십삼 번. 자, 그림과 같이 세 저항을 연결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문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혼합 연결이니까 이걸 우리가 R-라고 묶을 거야. 그러면 병렬이 두 개짜리니까 합분의 곱으로 쓰면 되죠? 합은 얼마야? 구. 곱은 얼마야? 씨 팔. 약분하니까 얼마야? 이 옴. 그럼 이 옴과 사 옴짜리 무슨 연결? 직렬 연결. 직렬 연결에서 무슨 값이 같다고?
일,
전류. 그래서 전류부터 구해야 되죠. I는 R분의 V죠. R은 얼마예요? 사 더하기 이니까 육. V는 얼마야? 육이네요. 그럼 약분 띠가니까 얼마가 나와? 일 암페어. 됐지? 그러면 이제 친절하게 여기가 일 암페어고요. 요 이 옴짜리 일 암페어가 들어간 거지. 그치? 그러면 각 저항에 걸리는 전압과 전류만 하면 게임 끝난다고 했으니까 사 곱하기 일에서 여기 몇 볼트? 사 볼트. 여기는 일 곱하기 이에서 몇 볼트? 이 볼트야. 여기 끝났어. 이제 묶었던 거 어떻게 해야 돼? 풀어줘야 되죠. 풀어주면 무슨 연결이야? 병렬! 병렬에선 전압값이 같으니까 현재 여기도 이 볼트, 여기도 이 볼트야. 그럼 이제 I 값만 하면 게임 끝나겠네? I는 R분의 V. 그래서 여기는 얼마가 나와? 삼분의 이 암페어. 여기는 육분의 이니까 삼분의 일 암페어. 즉 일 암페어가 위로 삼분의 일, 아래로 삼분의 일로 나눠졌다. 그 뜻이죠. 자, 그래서 일 번 육 옴과 삼 옴의 합성저항은 이 옴이다. 맞죠? 전체 합성저항은 육 옴이다. 맞죠? 더하면 되니까. 각 저항에 걸리는 전압은 육 볼트다. 틀렸지? 육 볼트 아니에요. 앞에는 사 볼트고 뒤에 위쪽은 전부 이 볼트죠. 그래서 이 볼트, 이 볼트 이렇게 쓰시면 되죠. 사 옴에, 사 옴에 가장 많은 전류 일 암페어 맞아요. 육 옴과 삼 옴에 흐르는 전류의 비는 저항이 일 대 이니까 이 대 일 맞죠?
아, 잘못했구나. 육 옴과 삼 옴이니까 육, 삼이니까 일 대 이 맞죠? 그치? 그래서 정답 몇 번? 삼 번. 자, 그 다음 십사 번. 십사 번을 보니까 지금 뭐 구하래요? 전체 저항을 구하래. 뭐라고?
전체 저항.
그래서 동글뱅이 쳐놔. 전체 저항. 그럼 얘들아, 이거 전체 저항 얼마야? 사 옴이죠? 이건 전체 저항 얼마야? 합분의 곱이 하니까 얼마야? 사분의 사잖아. 몇 옴? 일 옴. 그래서 정답은 사 대 일, 오 번. 그 다음 십사 다시 일 번. 뭐라고?
십사 다시.
자, 같은 둘 다 전압에 연결했어. 그러면 전체 전류의 비는 얼마냐? 이거 얼마야? 둘 다 같은 전압에 연결했습니다. 전체 전류의 비는 얼마일까요? 미치겠지. 답답하지. 돌아버리겠지. 누구한테 옴을 청해? 그래, 옴의 법칙. 계속 옴의 법칙이야. 그러면 지금 언제 이걸 알기 위해서 V는 아이알 쓰시고 같은 전압이라고 했잖아. 얘가 일정해요. 그럼 I하고 R은 무슨 관계? 무슨 관계? 세연아 무슨 관계? I하고 R은? 그래, 반비례.
반비례.
근데 R의 비율이 지금 니들 사 대 일이라고 구했잖아. 그럼 이건 몇 대 몇이야? 일 대 사. 그치? 이렇게 구하시면 돼. 됐어?
네.